아, 천년 소나무를 되살리기 위해서 우리 나무 의사 선생님을 중심으로 한 다섯 분이 아침부터 오셔서 에, 나무를 지금 정리 작업을 하는, 제가 지금 전문 용어를 모르기 때문에 잘 모르겠어요. 선생님, 우리 나무 의사 선생님, 이거 지금 작업하는 용, 목적이 뭐죠? 이거 한 말씀 좀 해주시죠.
글쎄, 뭐 이거는 뭐 지금 어차피 이제 고사된 나무를 그냥 의미 없이 없애기는 뭐하니까 최대한 여기서 어떤 보존 처리를 해갖고 뭐 십 년이 됐든 이십 년이 됐든 이 나무가 여기 있었던 역사를 좀 기리고 마을 주민들이 같이 기억하고 또 조금 더 따듬어 갖고 와서 뭐 포토존이라든가 하여간 마을 주민들하고 더 한 몇십 년 더 있게 보존, 보존 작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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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아, 예, 고맙습니다.
예. 예.
이 선생님이, 나무 의사 선생님이 이 나무를 살려고 몇 번을 시도를 하셨는데, 전문 의사 선생님도 결국은, 어, 뭐, 자연을 이기지 못하고 살려내지 못하고, 그래서 끝까지 그 나무를 저희 마을 수천 년의 역사를 지닌 마을과 함께 태어나서 함께 생존했던 나무가 지금 수명을 다해서 너무 안타까운 마음에 전문 나무 의사 선생님과 그 동료들이 오셔서 아주 섬세한 손길로 나무를 재탄생해서 아낌없이 살아서는 그늘을 주고 솔잎을 주고 연료를 주고 또 죽어서는 인간에게 모든 것을 끝까지 아낌없이 주는 그 나무로 이제 아마 재탄생해서 환경교육과 기후재앙 위기에 대응하는 모범 사례의 교육의 장으로 활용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, 주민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세요. 나무를 뭐 반출한다, 나무를 왜 뱄냐 걱정 많으신데 그 걱정하는 마음 똑같습니다. 이거 누가 가져가는 거 아니고 이 자리에 재탄생해서 아마 한 일 년 정도 걸리시게 되면 아, 또 다른 이런 마을 집행부에서 또 산림공원과 또 시청 시장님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서 좋은 결과로 재탄생할 것을 기대해 주시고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